어쨌든 이 마가복음의 저자 마가예요. 마가는 요한이라고도 합니다. 마가 요한이라고도 해요. 언제 쓰여졌냐면 주후 67년에서 70년 정도 사이에 이렇게 지어졌다라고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언제 쓰여졌냐. 이게. 왜냐면 이 누구를 위한 책이냐? 독자는 바로 로마에 있는 교회 성도, 로마에 있는 교회의 성도들을 위하여서 쓰여진 책이 바로 마가복음이거든요. 근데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낸 책이 또 하나 있죠? 성경이. 그게 로마서. 로마서를 AD 57년에서 58년 사이에 이렇게 기록해가지고 편지를 보냈어요. 그러니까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 성도들에게 보내진 두 번째 복음서인 거예요. 중요한 의미를 가지죠. 근데 이 시기가 왜 중요하냐? 이 시기 주후 54년에, 주후 54년에 아주 중요한 일이 있었죠. 그게 뭐냐면 네로 황제에 의해서 로마 대화재 사건이 벌어지죠. 뭐 시를 좀 짓겠다고 화재를 일으켰는데 이게 너무 일이 커져버린 거예요. 대화재로 번졌어요. 누군가에게 책임을 떠넘겨야 되잖아. 이 악한 정치인들한테 누군가한테 떠넘겨버리잖아요. 꼬리를 자르기 그러지. 떠넘겨버리잖아. 어? 그때도 그랬나 봐. 기독교인들한테. 어? 기독교인들이 그렇다. 기독교인들한테 홀랑 씌워가지고 어? 교회가 코로나가 확산의 주범이 됐다 그러면서 하여튼 이런 거 하면 큰일 났는데. <laughs> 그러거나 말거나. 어? 어쨌든 기독교인한테 확 뒤집어 씌운 거예요. 그래서 이 AD 54년 이 사건서부터 200년간의 기독교인 대학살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네? 어마어마한 핍박이 이때서부터 이 기독교에 본격적으로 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전까지만 해도 유대인들이 가해를 주로 했죠. 근데 이때서부터는 아예 로마예요, 로마. 그러니까 이 극심한 기독교 박해가 시작되는 그 시기였다고 인 거예요. 그러니까 AD 54년에 대화재가 있었으니까 57년, 58년에 로마서를 먼저 보냈어요, 바울이. 그 극심한 박해 속에서 고난을 받은 성도들을 위해서. 그리고 67년, 60에서 70년에 쓰여진 이 마가복음이 로마 교회에 다시 한번 전해지면서 더욱 굳건히 믿음을 지킬 것을 전하는 이 복음서에 가장 생생하고 드라마틱하고 박진감 넘치는 이 복음서, 바로 마가복음을 전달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말이에요, 저는 궁금했어요. 이런 핍박의 시대, 이 중요한 시대에 왜 하필 예수님의 제자도 아닌 12 제자에 포함되지도 않은 왜 하필이면 마가였을까? 왜 마가였을까? 그래서 이 마가에 대해서 저는 주목하게 된 겁니다. 이 마가복음은요, 마가복음에서 묘사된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이 세상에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표현하고 있어요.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종처럼 순종함으로 그리스도의 사명을 다하시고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거하는 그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그 높고 높은 존귀한 보좌를 버리시고 하나님의 종처럼 가장 끔찍하고 비참한 자리에 나아가기를 서슴지 않으셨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그 복음을 증언하는 것이 바로 마가복음이에요. 그래서 이 마가복음은요, 예수님의 생애를 아주 간결하고 긴박하면서도 군더더기 없이 그냥 생생하고 직설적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MZ세대에 딱 맞는 복음. <laughs> 이 행동적인 복음서에 나타나는 아주 특징적인 단어가 하나 있는데, 유두스라는 단어, 유두스. 유두스라는 단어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즉시로, 곧, 뭐 이런 뜻이에요. 주저하는 거 없어요. 할까 말까 생각 좀 해보고 좀 상황 좀 보고 이런 게 없어요. 그냥 즉시로 곧이에요. 즉시로 곧. 왜 그럴까요? 시대 상황을 설명드렸죠. 시대 상황을 설명드렸죠. 긴박한 거야. 너무나 핍박이 심해서 이번 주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고 흩어졌다가 다음 주에 저 친구를 다시 볼 수 있을까? 저 성도, 저 형제를 다시 볼 수 있을까? 이런 정도로 긴박한 상황이었어요. 제가 예전에 중국에서 예배를 드릴 때 정말 그런 심정이었습니다. 교회가 순식간에 문을 닫는 거야, 순식간에. 그러면요, 다음 주에 저 성도, 저 형제들 볼 수 있을까? 저 자매 다음 주에 볼 수 있을까? 이번 주에 통역했던 이 사람이 다음 주에 또 와가지고 통역해 줄 수 있을까? 이런 아주 철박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착하고 교양 있고 감동이 그런 게 어딨어. 그냥 복음을 힘있게 전하고 이것을 증언하느라고 바쁘죠. 군더더기 이런 건 없어요. 군살이 없어요. 군살이.
마가복음을 통해 우리 고대교회 모든 가족에게 머릿속에 있는 내 마음의 <laughs> 마음의 살을 찌워주는 그런 달달한 그런 복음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곧 즉시로 행동하는 복음을 가진 이 마가의 응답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 마가는 어떤 형제였나? 첫 번째입니다. 마가는요, 대접받는 형제였습니다. 대접받는 형제. 이게 무슨 얘기냐? 마가라 하는 요한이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이게 마가는 로마식 이름이고요, 요한은 유대식 이름이에요. 그래서 성경 곳곳에 마가라고 기록된 곳이 있고, 어떤 곳은 요한이라고 기록된 곳이 있고, 어떤 데는 마가라 하는 요한이 이렇게 돼 있는 곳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인식하시면 되는 것이고, 왜 이 형제는 대접받는 사람이었나? 첫 번째는요, 부잣집 아들이었습니다. 잘 살아. <laughs> 얼마나 잘 살아? 아니, 이 집, 이 형제네, 마가 형제네 다락방에 몇 명 들어가게 해요? <laughs> 어? 120명. 120명. 다락방에, 어? 그럼 집 전체에는 몇 명 들어가는 거야? 셀 수도 없겠지. 어? 다락방이 있는 집이 있어? 다락방도 없잖아. <laughs> 근데 이 집은 다락방이 있는데, 마가 형제네는 다락방이 있는데 120명이 들어가. 오. 어? 야, 그럼 거실은 얼마나 큰 거야? 어? 부잣집 아들 맞죠? 에? 사도행전 1장 13절, 15절에 보니까 들어가 이제 예수님의 승천을 목격한 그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갔대요. 다락방. 이게 마가네 다락방이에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15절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다. 이래요. 120명. 와, 약 120명. 대충 세도 120명. 대단하죠. 대단해. 사도행전 12장 12절에 보니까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그러니까 다락방에 120명이 모여가지고 기도하고 여기에 성령 임해서 초대 교회가 바로 어디다? 마가네 다락방, 마가 형제네 집인 거예요. 대단한 집이죠. 엄청난 부자. 응? 마가라는 형제네 집 다락방에 120명 들어가니까 집 전체는 무지하게 컸겠고, 미루어 짐작컨대 기록은 없으나 이 집에 하인이 몇 명 있었을까?
이 집에 종이 도대체 몇 명이나 있어서 엄청 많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잣집 도련님이었지. 예? 아이고, 도련님 오셨어요. 우리로 치면 늘 대접받는 사람이었을 거란 말이에요. 게다가 이 마가의 외삼촌 누구예요? 바나바. 바나바는 어떤 사람이야? 예? 바나바도 부자야. <laughs> 바나바도 부자야. 사도행전 4장에 보니까요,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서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그래요. 이걸 팔아가지고 그 많은 교회, 초대교회 사람들이 다 나눠 먹고 쓰고 부족한 사람 채우고 필요를 다 나눠줬었던 거예요. 어? 팔 땅 있어? <laughs> 땅도 없잖아. <laughs> 근데 이 바나바는 땅 밭도 있었대요. 어? 저 시골에 있는, 응? 평당 한 5,000원짜리 그런 땅이 아니고 밭을 팔아가지고 그 많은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다 먹고 했을 정도로 좋은 땅이었다. 비싼 땅. 강남에 밭이 있었나? 그 정도였다는 거예요. 아까운 줄 모르고 팔아서 헌금한 이런 사람이었다. 그러니 여러분, 교회에서 이 바나바가 헌금만 잘하는 게 아니고요. 사도행전 11장에 보니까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다. 응? 아주 존경받는 장로님 같은 그런 분이었었던 거예요. 게다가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전도도 엄청 잘해. <laughs> 그러니 교회 안에서 이 바나바의 영향력은요, 어마어마했을 거야. 네? 아마 베드로 목사님 그 다음으로 바나바가 입김이 세지 않았을까? 영향력이 있지 않았을까? 근데 그런 바나바의 조카예요, 조카. 교회에서 누가 마가를 건드려? <laughs> 누가 마가한테 뭐라고 잔소리를 하겠느냐고요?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그냥 교회에서 뭘 이렇게 해도 그래 잘했다 그러고 아마 그랬을 거란 말이에요. 게다가 바울한테 특채까지 됩니다. 그 안에 이 바울과 바나바에게 쓰임받고자 했었던 수많은 지망생들이 있었겠죠. 우리 청년들이. 예? 근데 그 청년들을 다 제끼고 바울이 등용을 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쫙 데리고 갑니다. 대단해요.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그래요. 사도행전 12장에. 이때가 언제냐면은 이제 막 선교사로 선교사역에 파송되기 일보 직전에 그 중요한 때에 예루살렘 교회 가지고 괜찮은 청년 하나를 데려가자라고 딱 뽑았는데 마가야, 마가.
요즘으로 치면 이제 채용 특혜 비리 뭐 이런 거 공정하지 않습니다. <laughs> 이런지 모르겠는데, 이때는 이 마가가 정말 바울이 등용을 하는 아주 특혜를 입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안디옥에서 선교팀, 최초로 선교팀이 파송이 될 때 이제 수행원으로 뽑혀서 같이 가게 되었습니다. 바나바, 이 마가 요한, 여러분들 쭉 들으니까 아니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신앙적으로나 금수저지 이 정도면, 예? 어디 흠잡을 데가 하나도 없는 사람 아니겠어요? 하나님은 이런 사람만 쓰시나? 사회적, 경제적 전혀 부족함이 없고 이 늘 대접받는 삶을 살았었던 이 마가 요한, 하나님의 아주 특별한 부르심을 받는 형제였어요. 여러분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으나 여러분도 못지않은 사람들임을 여러분 인식하셔야 돼요. 제가 자세하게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이 고려대학 교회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런 여러분들은 보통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은 특별한 사람들임을 여러분 깨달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용하심은요, 부르셔서 사용하심은 사람의 부하거나 비난하거나 귀하거나 천하거나 강하거나 무식하거나 유식하거나 전혀 이런 것과 상관이 없음을 여러분 깨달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꼭 못난 사람만 갖다가 쓰시나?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꼭 잘난 사람만 쓰? 아니에요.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우리가 판단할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되는 거예요. 전도할 때 여러분, 저 사람은 부족한 거 하나도 없고 나보다 공부 잘하고 나보다 부잣집에 사는 것 같고 그러니까 저 사람은 복음이 필요 없을 거야. 이렇게 전도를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마가 요한을 부르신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이 우리 고대교회 모든 가족에게도 확인이 되는 중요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